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 어, 헌재에 우리가 삭발식 하기 전에 어, 일단 식사를 하기 위해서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에서 어, 지금 오늘 김치찌개를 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좋아하는 김치찌개를 먹고 그 헌재로 가서 삭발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에 어, 최병국 총재님께서 한 말씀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라를 구한다고 대한문에서 삭발식을 했습니다. 그때 처음에 삭발식을 한 겁니다. 삭발식을 하고 바로 여세를 몰아가지고 청와대까지 행군을 하고 가가지고 청와대 문 열어라 했을 때 청와대 앞에는 수십 겹의 경찰 저지망이 처해 있어가지고 뚫고 들어갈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해병대들이 엄청난 그 열기에 결국은 두 손 들고 청와대에서 우리를 문을 열어주고 저를 영접하러 앞에까지 나와가지고 그 차를 타고 들어가서 성명서를 전달하고 한 역사적인 기록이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헌법재판소 앞에 여러분들이 왜 나왔느냐면 또다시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키는 것은 대한민국 지키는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 앞에 가서 우리 결의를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왔는데 헌법재판관들은 들어라. 너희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각하하지 않으면 안 된다. 윤석열 대통령은 각하를 받을 만한 아무 죄가 없는 대통령이다. 그래서 사실은 삼월 오일 날 저는 헌법재판관 여덟 명에게 내용증명을 하나하나 일일이 다 발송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각하하라는 내용의 내용증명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결의를 보여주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동참해 주시니까 매우 저로서는 기쁘고, 아, 또 오늘은 참 제가 특별한 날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 부모님이 저를 낳아주셔서 나온 팔십오 년째 되는 날입니다. 나. 그래서 오늘은 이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동태찌개지만 내가 낼 테니까 여러분 맛있게.
둘, 셋, 넷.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최병국 총재님 생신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건강하세요.